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오 장 Vue 고급 기능 익히기에서 이 절에 있는 어, 이벤트 핸들러 로직과 method 속성이라는 부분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method 속성이라는 게 나와서 어, 이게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우리가 이제 이벤트 handler를 통해서 어, 마우스 클릭 같은 이제 이벤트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때 어, 실행되는 어떤 로직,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함수 같은 부분들을 실행할 필요가 있겠죠. 이제 그걸 우리가 이벤트 handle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처리할 때 사용되는 속성을 method 속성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method는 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 중에 이제 데이터 배웠었고요. 또 지난 시간에 computed 속성 배웠죠. 어, 이런 것처럼 Vue instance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부분이 이제 바로 method 속성이고요. 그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함수를 어, 이제 정의를 하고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연결되는 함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궁금해지는 게 지난 시간에 computed 속성하고 이제 오늘 다뤄볼 method 속성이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가 어, 궁금해지게 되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 어, 이 함수를 computed 속성, 속성에다 적어야 될지 아니면 method 속성에다가 적어야 될지 어, 헷갈리게 됩니다. 이제 그럴 때 이제 기준점을 좀 알려드리면 어, computed 속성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mustache가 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mustache에다가 작성을 할 때 너무 길어질 것 같다. 그러니까 로직이 너무 복잡해질 것 같다. 이제 그러면 별도로 computed 속성에다가 빼서 함수로 정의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이거의 장점은 캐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오늘 다뤄볼 이 method 속성은 이벤트, 그러니까 마우스 클릭과 같은 이런 이벤트가 어, 발생했을 때 함수로 이제 쓰고 싶을 때 어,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되는 그런 이제 함수들이 주로 어, 이 method 속성에서 만들어서 사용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예제를 통해서 이 method 속성을 한번 다뤄볼 건데요. 간단한 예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 숫자 카운트다운 해갖고 어, 이 눌러주세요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클릭 숫자는 증가되고요. 카운트다운은 반대로 감소하는 어, 이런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그 안에서 method 속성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걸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전체 소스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략히 한번 어, 살펴보고 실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화면에 표현되는 di element 안에는 어, 클릭 숫자 카운트다운에서 이렇게 mustache로 어, nclicks라는 변수 값을 연결, binding 시켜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countdown은 fn counter라고 해서 어, 함수와 binding을 시켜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버튼이 이제 눌리면 어, 이제 v-on이라는 directive를 써서 클릭 이벤트가 발생하면 fn increment라는 이제 함수를 호출을 해서 실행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오늘 다뤄보는 어, method 속성에다가 정의를 해놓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실제 view 객체를 이제 생성하는 부분을 보면 어, nclicks라는 이제 변수는 아까 우리가 binding을 해서 여기서 어, 클릭 숫자로 한번 눌, 눌릴 때마다 어, 증가할 때 사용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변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computed 속성은 우리가 어, 앞절에서 이미 다뤄봤죠. 그래서 어, 이제 mustache에 적을 때 만약에 너무 복잡해진다. 그러면은 요거를 별도의 함수로 빼서 이렇게 computed에다가 함수로 만들어서 쓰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금 이제 재밌게 해보기 위해서 이제 카운트다운이라고 이제 숫자가 이제 거꾸로 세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십부터 세어갈 거니까 요 nclicks 값을 이제 빼가는 거죠. 근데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이 데이터의 속성에 있는 변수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this라는 키워드를 쓴다는 거, 요거 꼭 좀 기억을 하시고요. 다음에 method 속성에서는 어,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v-on의 directive를 써서 클릭 이벤트하고 연결을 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v-on이라는 directive는 이벤트가 발생할 때 어느 함수를 실행할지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어, directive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fn increment를 어, 실행을 해주게 됐고요. 그러면은 this를 통해서 여기 데이터로 접근을 해서 nclicks 값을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를 써서 어, 증가 연산자를 써서 어, 값을 하나만큼 증가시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어, 이제 좀 예제를 실제로 해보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mustache를 이제 적용을 해서 이렇게 두 가지, 하나는 변수값, 또 하나는 이제 함수값을 어, 만들어서 연결을, binding을 어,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제 예제를 만들어 보기 위해서 자, 이엑스 공오 다시 공이 폴더를 하나 만드시고, 그 다음에 파일을 하나 이제 만드는데 어, method 점 에이치티엠엘이라고 해서 어, 책에 있는 예제하고 동일하게 한번 파일 이름을 가져가 보고요. 그 다음에 자, template을 이용해서 어, 자, 간단한 에이치티엠엘 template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필요한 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div element 써서 준비를 해주고요. 자, 그리고 디자인 시스템을 써서 어, 나머지 필요한 부분들은 어, 가져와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씨디엔이 필요하니까요. 자, 씨디엔 복사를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 우리가 Vue 사용할 수 있는 준비가 끝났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어, 요 nClicks하고 nCounter 두 개의 mustache를 binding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아마 이제 실행을 해보면 그냥 표현이 될 거죠. 자, 지금 이제 실행이 되었습니다. 아직 Vue 객체가 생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어, 값으로 p element에 표현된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버튼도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어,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버튼을 이렇게 어, 버튼 element로 버튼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v-on directive를 통해서 어, 클릭 이벤트, 그러니까 버튼을 이제 클릭했을 때의 attribute죠. 그래서 클릭이 발생하면은 어, fn increment라는 이제 함수를 실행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함수가 두 개가 나옵니다. fn counter, fn increment. 자, 일단 여기까지 되고 지금 실행해 보면은 어, 아무런 반응은 없죠. 자, 그럼 이제 자바스크립트를 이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복사를 해서요.
자, 복사를 한 다음에 어, 지금 이제 내용은 일단 데이터 속성에다가 nclick 이라는 변수에다가 초기 값은 이제 영을 준 거죠. 영을 주니까 지금 binding이 돼서 영의 값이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오의 값을 주면은 이렇게 오가 binding 돼서 표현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binding 될 때 fn counter 부분은 어, 이렇게 그 this를 통해서 접근을 n clicks를 접근한 다음에 십에서부터 빼가는 거기 때문에 오가 됐지만 어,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하나씩 만약에 사를 하게 되면은 십에서 사를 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육이 되겠죠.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육이 표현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다뤄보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어, method라는 어, 속성에다가 어, fn increment라는 이제 함수가 이제 실행이 언제 되냐면은, 자, 이 fn increment라는 함수가 이제 실행 클릭됐을 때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nclicks 값을 하나 증가를 시킬 겁니다. 자, 한번 눌러 볼까요? 누르면은 이게 증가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어, 증가가 되고 있죠. 자, 증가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값은 어, 이제 카운트다운은 이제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어, fn increment처럼 우리가 이벤트 handler, 그러니까 함, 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실행되는 함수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이제 method 안에다가 어, 정의를 해주면 된다. 자, 이게 이제 오늘 내용의 가장 큰 어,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 버튼이 이제 눌렸을 때는 브이온이라는 directive를 쓰고요. 그 다음에 클릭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제 fn increment를 작성해서 쓰시면 되고, 요거는 method 속성에다가 작성을 한다. method 속성에다가 fn increment 어, 요 함수를 정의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증가 연산자 플러스 플러스를 두 번 써서 어, 더하기 일을 계속 시켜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재밌게 이렇게 예제를 어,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